삼십오 회차부터 사 단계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boss 고블린. 고블린은 평타에다가 티피 차는 유비 정도. 예시조합 보겠습니다. 일 단계 물리팟, 그리고 마들팟, 냐루팟도 보도록 하죠. 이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이 단계 물리파티, 그 다음으로 마들파티, 이 단계 냐루팟. 삼 단계에 들어가면 보스의 데미지가 올라가지만 우리에게는 새로운 캐릭터 프린세스 코코로가 생겼습니다. 그 덕에 조합 짜기 좀 수월합니다. 마들팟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루파티입니다. 이번엔 베리에이션이 좀 많습니다. 사 단계에 되면 보스의 데미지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평타 데미지가 엄청나게 커지고 유비에는 데미지 증가와 더불어서 스턴 효과가 추가됩니다. 보스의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서 탱커를 세우거나 크리스의 유비를 활용해서 씹어버리는 방식이 있겠습니다. 마딜팟도 역시나 탱커를 세워줘도 되고 나루팟에서도 리마, 페코리네 등을 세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서버에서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무의미의 전용장비 유무입니다. 대만에는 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졌지만 우리나라에는 팔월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clan전에서 잠시 소외받았던 무의미가 전용장비가 업데이트됨으로써 다시 적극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팔월 예정이고 또 예정되어 있는 게 수영복 시리즈들의 전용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영복 루카가 추가가 대만에서 되었고, 그리고 육성 시즈루도 대만에 이루어졌지만 우리나라에는 둘 다 팔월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두 번째 boss 라이라이. 라이라이는 평타가 후반 두 명을 때리는 조금 특이한 보스입니다. 예시조합 보겠습니다. 라이라이는 마법 공격을 하기 때문에 타마키도 넣어봄직합니다. 마딜팟 조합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루팟 이 단계 보겠습니다. 이 단계도 역시나 타마키 넣어봄직하고, 다음으로는 마딜팟, 야루팟 보겠습니다. 삼 단계에 들어가면 boss 데미지가 좀 아파지긴 하지만 우리에게는 푸코로가 있습니다. 푸코로가 없다! 그럼 발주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딜팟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아루팟. 사 단계에 들어가면 보스의 스펙이 올라갑니다. 부가 효과에는 유비에는 스턴 효과 추가, 평타에는 티피 감소가 붙습니다. 유비 스턴은 약 삼 초간 걸립니다. 보스가 스턴을 거는 바람에 약간 딜루스가 생깁니다. 마딜팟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루팟을 외국에서 쓰긴 했지만 딜량이 그렇게 크게 높지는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clan전부터 새롭게 쓸 캐릭터들 푸코로, 수즈나 되겠습니다. 푸코로는 구 랭크, 십 랭크, 십사 랭크가 쓰입니다. 대체로 십 랭크, 십사 랭크가 쓰이기 때문에 구 랭크는 조금 작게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이 십 랭크, 십사 랭크 모두 다 일 템만 낀다는 점입니다. 티피 관련 템만 껴주고 나머지 템은 안 낍니다. 그거 알아두시고 수즈나는 좀 편하게 랭크를 최대한 높게 쓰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수즈나는 별 랭크가 딜러이기 때문에 오 성도 찍고 전용 장비도 레벨을 좀 받쳐줘야지 제대로 데미지를 뽑고, 푸코로는 대체로 삼 성을 쓰는 편입니다. 사 성, 오 성도 쓰지만 최대한 랭크를 좀 낮게 쓰는 편이 있기 때문에 택틱에 맞춰서 쓰긴 하지만, 프린세스 코코로는 성급 낮게, 랭크도 낮게, 수즈나는 성급 높게, 랭크 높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boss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일 번에 동결이 붙습니다. 단계가 높아질수록 이 동결 시간이 늘어납니다. 사 단계에도 육 초이지만 동결을 두 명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더 짜증을 유발시킵니다. 예시조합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boss, 물리 파티, 그리고 마딜 파티, 야루 파티입니다. 이 단계로 넘어가 보죠. 이 단계 물리 파티, 마딜 파티, 야루 파티입니다. 삼 단계에 들어가면 동결이 육 초나 걸리기 때문에 이 얼음을 걸려줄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탱커를 세우거나 코코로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코코로입니다. 코코로가 전진 찌르기 하면서 자연스럽게 동결에 걸려줍니다. 앞쪽이 고정되면서 계속 동결에 걸려주기 때문에 나머지 캐릭터는 프리딜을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마딜팟도 역시나 얼음 맞을 사람. 야루팟의 경우에는 모니카를 고려해볼 만합니다. 모니카가 동결 걸려주는 캐릭터로 활용이 됩니다. 사 단계에 들어가면 동결이 두 명에 걸립니다. 그리고 또 얘기해야 될 게 동결 직전에 약간 틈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동결 걸리기 직전에 광클 엄청 하면 유비가 나가고 동결이 걸립니다. 그리고 동결은 배리어로 조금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물리 파티에서는 유이가 활용이 됩니다. 마딜팟은 그냥 동결 걸리자는 식입니다. 어차피 메인 딜러들은 안 걸리니까 다른 애들이 걸리는 거고, 특히나 야루가 특히나 심한데 모니카랑 수사리는 계속 동결이 걸립니다. 잠깐 잠깐 풀릴 때마다 그냥 유비 써주고, 후반부에는 모니카랑 수사린이 나가 떨어집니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에는 냐루도 동결 범위에 들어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동결 직전에 약간의 틈이 있다고. 그래서 후반부부터는 냐루 광크를 통해서 유비 때려박고 동결 걸리는 형식을 취합니다. 네 번째 boss 살펴보겠습니다. 스킬에는 마방 감속에다 행동속도 감속, 유비에는 스턴이나 넉백이 달려있지만 유카리의 실드로 방어가 가능합니다. 예시조합 보겠습니다. 스턴이나 넉백이 좀 짜증나다 보니까 일 단계부터 유카리 쓰는 조합도 있습니다. 냐루팟입니다. 이 단계 조합입니다. 이 단계 마딜 파티, 냐루 파티 보겠습니다. 삼 단계 조합입니다. 삼 단계에도 역시나 유카리를 활용하는 방식이 있고 유카리 안 쓰는 것도 있긴 하지만 대체로 유카리를 활용합니다. 마딜 팟도 역시나 유카리를 활용합니다. 냐루 팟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계에 들어가면 유비의 쉴드 효과가 추가됩니다. 그리하여 이 쉴드를 딜로 깨버리는 방식과 마스미, 수마키, 타마키 등을 활용해서 보스의 유비를 최대한 못쓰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외국 서버에서는 대체로 냐루의 딜을 믿고 쉴드고 나발이고 그냥 딜 넣어버리는 방식을 대다수 선택했습니다. 마지막 boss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스의 경우에 보통은 물리 피해를 주지만 삼 단계부터는 개가 빨개지면서 boss 버프와 함께 마법 피해로 바뀝니다. 예시조합 보겠습니다. 마지막 보스에서도 역시나 푸코로가 왕왕 쓰입니다. 냐루 파티 보도록 하죠. 이 단계 가겠습니다. 이 단계 물리 파티 마저 보고 마딜 파티, 이 단계 냐루 팟, 삼 단계에 들어가면 리마를 쓰는 조합이 있고 이런 축생 따위는 쓸 수 없다 조합이 있습니다. 삼 단계부터는 개가 빨개지면 마법 피해로 바뀌게 됩니다. 마딜 파티 조합입니다. 야루 파티의 경우에는 성치카를 활용하는 방식이 대체로 쓰였습니다. 사 단계 들어가면 유비 피해량 증가 효과가 있고 개가 이번엔 노래집니다. 노래지면 행동속도 증가에다가 마법 크리티컬이 상승하게 됩니다. 사 단계 조합 보겠습니다. 물리팟의 경우에는 리마가 적극적으로 활용되어야 되고 마딜에서는 오카, 냐루 파티에는 성치카와 네네카가 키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칠월 clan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